사월 이십구일 동백나무. 꽃말 매력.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을 바라보지만 매력적인 사람은 당신을 보아주는 사람이다. 애들레이 스티븐슨. 엄마는 당신의 자유의지를 존중합니다. 다만 몸이 상할까 걱정이고 한쪽에 너무 치우쳐서 다른 것들을 놓치지 않을까 걱정할 따름이지요. 당신의 중요한 결정을 에스엔에스의 친구들에게 묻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결정하기 힘든 고민을 엄마에게 먼저 얘기해보면 어떨까요? 물론 잔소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엄마니까요. 그래도 엄마는 당신에게 최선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고 조언해 주실 거예요. 오매불망 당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엄마에게 사소한 무엇이라도 조언을 구해보세요. 반짝이는 미소가 번질 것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나는 나의 삶에 최선을 다합니다.